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산해경이 자랑하는 월영제를 즐겨주세요.
내 등 뒤로 따라와줘. 아무도 나의 낮잠을 어, 아직 끝난 게 아닌 건가요?
아니, 선생님을 방해할 수 없어.
깜짝 놀라셨나요?
각오하라.
선생님의 부탁만 아니었으면.
이게 권력이야.
저리 가! 아무도 나의 낮잠을 대체 언제까지 해야 하는 건가요?
각오하라. 아니, 선생님을 이게 권력이야.
보관해두도록 하죠.
어때?
깜짝 놀라셨나요?
괜찮지? 잘 먹었습니다.
우와, 하, 도움이 돼서 다행이야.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겠다면 이야기해다오. 금방 사람을 붙여줄 테니 말이다.
내 차례야?
그럼 연습 전에 확인해두지 않으면.
급양도 특제 오세치예요.
네, 결과랍니다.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부리부리. 이건 어떠려나?
자유롭고 선명하게. 자유롭고 선명하게. 엘레강스. 깜짝 놀라셨나요? 선생님의 부탁만 아니었으면.
음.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네, 결과랍니다.
급양도 특제 오세치예요.
때야말로 고마워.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이건 어떠려나?
자유롭고 선명하게. 어, 어, 고마워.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겠다면 이야기해다오. 금방 사람을 붙여줄 테니 말이다.
음. 빨리 끝내고 싶다.
일정을 확인해두지 않으면. 아, 진짜.
고마워. 기다려.
감사합니다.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고마워.
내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
여기를 살짝
고마워.
간다.
보강해두도록 하죠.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기다려.
아, 감사합니다.
이런 건 어떠려나?
선명하게 때야말로 피날레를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고마워.
이건 압수품이니까!
흥미로운 결과네요.
고마워.
준비라면 되어 있어. 만원 트로포.
기다려.
만원 트로포.
간다.
감사합니다.
깜짝 놀라셨나요?
피날레를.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고마워.
이건 압수품이니까!
여기를 살짝 보강해두도록 하죠.
고마워.
준비라면 되어 있어. 만원 트로포.
이런 건 어떠려나?
이럴 때야말로 만원 트로포.
멘탈 관리. 너희들 덕분이야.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겠다면 이야기해다오. 일신우일신이라 하지. 나날이 새롭게 발전해가야 한다는 뜻이다. 선생은 참으로 성실하구나. 역시 가능하다면 내 곁에 언제까지나 두고 싶다만. 그래, 그대가 이루어낸 것이다. 사양치 말고 가져가도록 하여라.